네, 문산 김서방입니다. 제가 지금 멧돼지 테스트 영상을 하나 지금 보여드릴게요. 원본은 잊어버렸고요. 이건 카페에 올렸던 영상을 다시 다운을 받기가 그렇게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컴퓨터를 켜놓고 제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이 개는 진투라는 견종이고요. 몇 시간 지금 차를 타고 와서 바로 테스트장에 들어간 것이고, 멧돼지 테스트는 이게 오늘 처음입니다. 자, 이게 마우스 커서를 보면 얘는 2살이고요. 얘는 8개월 정도 됐을 때의 영상입니다. 돼지는 숫돼지고요. 지금 여기서 봐서는 한 200근 이상은 될 것 같은데 다음 영상을 보면 더 나갈 것 같습니다. 지금 살도 많이 쪄 있고 또 더더구나 처음에는 짖질 않았는데 이제 짖기 시작을 해요. 저 2년차 집중력도 굉장히 강하고요. 보시면은 보세요. 계속 보죠. 돼지를 너무 자극을 해도 돼지가 터져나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극을 해야 되는데 딱 마침하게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왕이면 뒤에서 공격하는 개가 더 좋습니다. 이게 한 번씩 찝어주면 돼지가 돌아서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터져나가는 돼지도 돌려 세우고 빨리 많이 못 가게 잡아둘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뒤에서 찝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훨씬 더 많은 점수를 주죠. 앞에서 공격하는 개보다. 지금 적당한 거리에서 잘 짖고 있지 않습니까? 저 돼지는 이제 야생 멧돼지하고는 조금 틀리는데, 그렇다고 뭐 무시할 정도의 돼지는 아닙니다. 처음 테스트를 들어가서 저렇게 큰 돼지에게 저런 반응을 보인다는 것은
분리하면 안 되는데.
굉장히
중간에 끄고 해야지.
굉장히 잘하는 거예요. 자, 다음 영상 한번 제가 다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자, 이제 이건 두 번째 영상입니다. 같은 날 아까 첫 번째 하고 이제 두 번째 또 가까이 가서 이제 찍은 겁니다. 돼지 한번 보세요. 살벌합니다. 살벌해요. 지금 여기서 봐서는 200근이 아니라 훨씬 더 돼 보입니다.
잘 짖죠? 예. 참 잘하네요. 예. 진투, 참 매력 있는 견종입니다. 제가 설화 이뻐하면서 자꾸 진투 진투하고 얘기했는데 진도께 좋은 건 다 들어갔어요. 우리 설화도 저렇게 잘했으면 좋겠어요. 좀 이따가 보시면 이제 얘가 뒤쪽을 자꾸 저렇게 공격하죠. 저러다 뒤를 또 찝습니다. 얘가 되게 좋은 습성이죠.
얼굴 시커멓게
저 돼지도 지금 스트레스 엄청 받을 거예요.
그러면 돼지한테 방귀를 당했을 때 피하는 것도 중요한 건데, 돼지 물고 막 가다를 뿌린다 그때 가다를 할 건지 안 할지 그게 중요한 거지.
다치지도 않고, <laughs> 자,
딴 거는 뭐.
보세요. 뒤를 저렇게 찝죠, 저게. 예, 저런 식으로 한 번씩 찝어주면 터져서 도망가는 돼지도 돌려 세울 수 있고요. 돼지가 뒤를 보이면 안 돼요. 모든 동물은 정면에서 공격을 하려고 그러지. 자꾸 빙빙 돌게 됩니다. 다시 한번 볼까요? 재밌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웬만한 개 이렇게 큰 돼지 두 마리 있는데 못 들어가요. 아, 잘하네요. 잘합니다. 예. 자, 이 옛날에는 이제 물어서 잡는 사냥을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워놓으면 이 엽사가 가서 총을 쏘면 되니까 굳이 개 다쳐가면서 물려고 들어갔다가 위험한 상황을 만들지 않아도 돼요. 이 정도만 해놓으면 돼지만 세워놓으면 되니까. 그리고 사냥꾼은 몰래 접근을 해야 돼요. 돼지가 사람 보면요 바로 도망갑니다.
그러면서 돼지한테 방귀를 당했을 때 피하는 것도 중요한 건데, 돼지 물고 막 가다를 뿌린다 그때 가다를 할 건지 안 할지 그게 중요한 거지.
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봤다면 도망가요. 그래서 살 접근해서 자, 요럴 때 빵 쏘면 가는 거죠. 아이고 잘하네. 예. 아, 참 잘합니다. 이상 진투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